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I 시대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 시대에서 직접적으로 필요한 것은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AI 반도체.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주를 꼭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로 자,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많이 구축이 될 겁니다. 그 많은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데이터를 보관하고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 또 데이터 센터가 건립함으로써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전력에서는 전력 설비뿐만 아니라 원전이 필요하다. 일반 원전이 아니고는 감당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직접 자, 생성형 로봇, 휴머니즘 로봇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로봇 관련주를 봐야 된다. 그리고 자, 그걸 소프트웨어적으로 연결해주는 소프트웨어 관련주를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표적인 종목으로 자, 반도체, AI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있고 SK하이닉스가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엄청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다. 앞으로 HBM을 넘어서 또 HBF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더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량이 필요하다. 그래서 메모리는 무궁무진하게 필요하다. AI 반도체. 그래서 이번에 젠슨 황이 우리나라로 와서 삼성과 SK 하이닉스에 같이 동업을 하는 것도 자, 많은 메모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앞으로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꼭 우리 주식 포트에 담아가야 할 종목이다. 그리고 자, 네이버 또 삼성 SDS. 자, AI 시대에서 SI 분야도 자, 가지고 갈 종목이다. 그래서 네이버 그리고 삼성 SDS 가지고 갈 종목이고요. 그리고 전력 설비에 엄청난 전력 설비가 필요한데 거기에는 HD 현대 일렉트릭, LS 일렉트릭 대표적으로 두 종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S 일렉트릭 엄청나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원전, 우리가 전력이 엄청난 전력이 소요되는데 데이터 센터에서 그리고 AI 시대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전력이 필요하는데 전력은 자, 원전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주 두산 에너빌리티, 그다음에 한국전력 이렇게 가지고 갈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AI 시대에서 우리가 휴머니즘 로봇, 생성형 로봇을 구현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삼성그룹이 지분 참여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LG그룹이 지분 참여하고 있는 로보티즈, 그리고 SK그룹이 지분 참여하고 있는 유일 로보틱스, 이렇게 세 종목만 꼭 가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현대자동차 그룹에서는 자, AI 그룹, AI 자동차, 자율주행차 또 그런 모든 소프트웨어 쪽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 현대오토에버. 자, 정의선 회장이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 꼭 가지고 갈 종목이다. 이렇게 봅니다.